간단하게 영국군의 PCS 레벨 칠 상하의 over trouser 겸 방한복 한번 구조 보여드릴게요. 생각보다 얇아요. 상당히 얇아요. 가슴 주머니 겸 이게 보관 주머니 역할을 합니다. 측면에 주머니 크게 있어요. 뒤에는 엉덩이를 살짝 가립니다. 완전히 덮어주지 못해요. 살짝 가리면 됩니다. 다음 후드에 와이어가 있습니다. 후드에 아주 얇아요. 이 후드에는 패딩이 또 안 들어갔습니다. 목 넣어가지고 접을 수 있게끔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데, 이걸 빼냈을 때는 완전히 얇은 바람막이 원단입니다. 바람막이 원단. 대신 앞쪽에 이렇게 와이어가 있어요. 와이어. 그래서 어, 모자를 착용한 상태나 아니면 머리를 덮고 난 후에 이 각을 잡아낼 수 있는 건 장점입니다만, 이게 헬멧 있죠? 헬멧. 헬멧 쓰고는 이게 또 안 됩니다. 이게 와이어가 들어있고 아주 얇다. 어, 대신 이 수납하기는 괜찮, 괜찮죠. 얇으니까. 어, 요거의 구형 그 PCS 레벨 칠 방한 자켓은 양면으로 뒤집어 있는데 이건 단면입니다. 단면이에요. 그거는 이 녹색과 그다음 어, 카키색 두 가지로 뒤집어서 그 상황에 맞게끔 예, 뒤집어 이렇게 reversible인데, 그거는 이거는 그냥 단면 한쪽으로 있습니다. 아, 밑단에 이렇게 조일 수 있는 예, 스트랩 있고요. 손목 예, 뭐 일반적입니다. 시보리 없이 그냥 예, 밴드 처리되어 있어요. 조이거나 할 수 있는 뭐 벨크로는 없고 심플하죠. 심플. 하의는 앞쪽은 지퍼 아니고 이렇게 찍찍이식입니다. 큰 장갑을 입고도 덮을 수 있고, 전투복 입은 상태에서 어, 쉽고 쉽게 입게, 입고 벗기 하기 좋게끔 완전히 개방. 어, 춥다. 이거 입고 이 얇은 거라도 입고 벗고는 차이 크네. 그리고 허리 예, 딱 맞게 조일 수 있게끔 밴딩 처리와 벨크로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봤을 때 이건 허리띠나 더 조임끈이 따로 있어야 돼. 이게 옷의 두께에 따라서 이게 M 사이즈거든요. 그런데도 바짝 조였는데도 쉽게 흘러내립니다. 쉽게 흘러내릴 수 있어요. 작전하다가 이거 막 흘러내릴 가능성이 높아요. 그러니까 이게 군용인데 그렇게 디테일하게 세심하게 입는 사람은 많이 반영한 게 아니고, 그냥 이건 정적인 활동하거나 주둔지에서 그냥 입기에 적당하게 돼 있지, 이게 입고 활동하고 작전 수행하기에는 좋은 구조가 아닙니다. 측면의 주머니는 지퍼형이 아니고 그냥 개방 형태예요. 그러니까 통기성이 좀 움직일 때마다 벌어지면서 이 땀이 배출되겠지만 반대로 바람이 쉽게 들어올 수 있어요. 방한성은 떨어집니다.
이게 전체적으로 M 사이즈, M 사이즈. M 사이즈가 말고도 그냥 우리 한국 사람들 본인 체형이 그냥 동계 피복 M 사이즈 입는다 그러면 어, 적당합니다. 바지 통 굉장히 커요. 왜냐면 바지 전투복 위에 입는 거기 때문에 overtrouser 단독으로 입기에는 통이 좀 큰 편이지만 기존 바지 위에는 쉽게 입고 벗을 수 있는 구조다. 통이 굉장히 크고 넓다. 밑에는 벨크로로 바람이 더 들어오지 않게 잡아준 기능이 있습니다. 그, 그 정도? 어. 그냥 아주 일반적인 그냥 방한복인데 특별할 건 없어요. 특별할 게 없어요. 부족함이 근데 오히려 더 많이 보입니다. 그래서 아마 지금 영국군의 특수부대에 이게 예, 사용되지 않고 어, 요거에 그 과도기 한번 거치고 나왔는데 지금 아예 카린시아의 민수용 제품을 군용으로 전환해서 쓰고 있어요. 에식 삼 점 영 버전을 지금 도입해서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거 안 채워지잖아요. 이거. 이것도 안 채워지잖아요. 안에 껴입는 옷인데 이 목 부분을 좀 좁게 만들어주다 보니까 꽉 안 채워집니다. 꽉 안 채워져. 어. 레벨 식스까지 입고 이렇게 해서 해서 안 되고, 이 정도 수준이면 플레이트 캐리어 입은 상태에서 잠깐, 예, 또 정적인 상태에서 어, 대기할 때 덮을 정도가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애초에 이거는 플레이트 캐리어 이, 이 안에 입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 겁니다. 제가 계속 지금 훈련을 계속 이렇게 동계 야가에 야외 나와서 계속 그 개발 연구, 그다음 실제 필드 적용 좀 계속 하고 있단 말이죠. 몇 년째. 그러면 아, 어떤 부분을 개선할지 나옵니다. 그다음 그 사용자가 어떤 행동 패턴을 하는지 맞게끔 어느 부분을 보강해야 되고, 어느 부분 활동성을 보강하고, 어떤 부분은 보온성, 어떤 부분은 뭐 내마모성, 어, 그 다음에 방식, 지퍼의 방식이라든가, 어, 통기 방식, 그 다음 소매 처리 방식인 것들, 후드 방식인 것들을 그 사용자에 맞게 하는 행동을 주로 반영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 기존 제품 중에 보완할 게 참 많이 보이는데 이 옷이 대표적으로 그런 옷이에요. 그 제가 지금 개발 참여하고 있는 군용 그 방한복은 이렇게 안 나옵니다. 이렇게 디자인하면 우리 실제 어, 사용자들, 그러니까 군인들이 이렇게 너무 불편한 요소가 많은데 그걸 이제 필드에서 찾아서 개선시키고 있는데, 나쁘진 않지만 무난한데 이게 제가 봤을 때 실용적인 전투용 방한복이라고 하기에는 한계점이 상당히 많이 보여요. 물론 그래서 이게 지금 사용되지 않고 있겠죠. 어. 근데 한때는 상당히 많이 이거 요거 이전 버전 구 버전이 있는데 구 버전보다 개선됐다고 해서 나왔지만 오히려 어떤 부분에서 구 버전보다 못한 부분이 많이 보입니다. 다음에 제가 이거 구 버전이랑 이 지금 중간 단계 버전이죠. 이것도 지금 구 버전 얘기하지만 그거 한번 비교를 시간 되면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크게 고민을 안 하고 만든 것 같아요. 남들 구 버전에서 업그레이드 한다고 했지만 제가 봤을 때 아, 요구자가 요구를 잘못했거나 아니면 제작하면서 그냥 야 한번 우리가 만들었으니까 써봐 이렇게 하고 그냥 불편한 감수하고 그냥 군에서는 수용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근데 여기 이거 덮어줘야 돼. 전체적으로 무난한데 너무 무난하다. 군인들한테 이걸 입히기에는 저라면 이렇게 안 만들고 이런 걸 안 입힐 것 같다는 정도 느낌이에요. 간단하게 그냥 소감, 입어본 사용 소감 한번 정리해봤습니다.